강남구가 카자흐스탄 의료관광 관계자들을 초청해 팸투어를 진행했습니다. 이번 팸투어는 해외 의료관광객 유치 활성화를 위한 것으로 이십 일부터 이십삼 일까지 사 일간 진행됐습니다. 구는 카자흐스탄 지역의 열악한 의료 수준으로 최근 한국에 장기 거주하는 외국인 중증질환자와 검진 환자가 늘고 있어 관계자들이 맞춤형 의료 서비스를 직접 체험할 수 있도록 프로그램을 준비했습니다. 카자흐스탄 관계자들은 우수한 의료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관내 의료기관을 견학하고 시술 등 다양한 체험을 했습니다. 알마티시 보건 분야 관료들과 오피니언 리더 등 각 분야의 전문가들이 강남구의 선진 의료 서비스를 경험해봄으로써 카자흐스탄 의료관광객 유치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. 구는 이번 팸투어를 통해 강남 의료의 우수성을 해외에 널리 알리고 홍보와 마케팅, 지속적인 교류로 의료관광객 유치에 적극 나설 계획입니다.